변화의 시작 210페이지. 개시 데드라인을 앞당기면 성공도 당겨진다. 데드라인이라고 하면 일을 끝내야 하는 데드라인만 생각하기 쉬운데 실행력이 뛰어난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두 개의 데드라인이 있다. 일을 언제까지 끝내겠다는 종료 데드라인과 일을 언제부터 시작하겠다는 개시 데드라인이다. 시작을 미루는가? 개시 데드라인을 정해보자. 개시 데드라인을 갖는 것은 집에 불이 난 것과 같아. 어느 날 집에 돌아와 보니 집에 불이 나고 있다면 오로지 한 가지 선택밖에 없다. 누군가와 이러쿵저러쿵 상의할 필요도 없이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갈등할 새도 없이 가족을 구하기 위해 곧바로 행동에 돌입할 것이다. 마무리가 어려운가? 종료 데드라인 전에 일을 끝내는 습관을 가져보자. 사소한 일을 할 때도 종료 데드라인과 개시 데드라인을 정해보라. 시작이 쉬워지고 미적거리지 않는 자신을 보고 놀랄 것이다. 예상외로 일이 빨리 끝난 것을 확인하고 스스로 감탄할 것이다. 미룸신이 내리는가? 데드라인 부적을 내밀어라. 미룸신이 기급하고 물러설 것이다. 방청소 같은 사소한 일을 할 때도 데드라인은 막강한 위력을 발휘한다. 아래의 세 사람 중 누가 가장 깔끔한 방에서 지낼 수 있을까? 사례 1. 방 청소를 해야겠다. 결심만 한다. 사례 2. 8시까지 방 청소를 끝낸다. 결심하고 종료 데드라인을 정한다. 사례 3. 7시에 시작해서 8시에 끝낸다. 결심하고 개시 데드라인과 종료 데드라인을 정한다. 늘 야단 법석을 떨며 바쁘게 사는 것 같은 데도 별 소득 없이 사는 사람이 많다. 반면에 조용조용 여유롭게 일하면서도 알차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다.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들에게는 작은 차이가 있다. 실패하는 사람은 남이 정한 데드라인에 따라 수동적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발등에 불이 떨어져야 메뚜기처럼 이리 뛰고 저리 뛴다. 이들은 항상 조금 늦게 준비가 덜 된 상태로 움직이기 때문에 늘 다른 사람의 통제를 받는다.
반면에 성공하는 사람은 주어진 데드라인을 앞당겨 자기만의 데드라인으로 재설정한다. 그러므로 그들은 어디서건 남보다 일찍 움직이고 먼저 도착한다. 그들은 약속 시간에 늦는 법이 없다. 무슨 일을 하건 먼저 처리하는 사람은 더 많은 기회를 잡고 더 성공할 수밖에 없다. 영국의 해군 제독 넬슨은 이렇게 말했다. 내 인생의 모든 성공은 항상 15분 일찍 시작한 덕분이었다. 남보다 뛰어나기는 어려워도 남보다 먼저 시작하기는 쉽다. 무엇이건 조금 먼저 시작하라. 약속 시간 15분 전, 그대는 지금 어디에 있는가? 왜 데드라인이 필요한가? 하기 싫은 일은 뒤로 미루고 싶은 것이 인간의 본성이다. 중요한 일과 중요하지 않은 일이 명확하게 구분된다. 주의 분산과 궤도 이탈을 방지하고 신속한 실행이 가능하다. 요청할 때는 할 일과 함께 데드라인을 명확하게 제시하라. 데드라인은 다른 사람의 행동을 변화시킬 때도 매우 유용하다. 학생들에게 실행력에 대한 강의를 하고 난 후 과제를 주었다. 내용은 같지만 데드라인을 부여하지 않았을 때와 데드라인을 명확하게 못 박아서 제시했을 때 학생들이 보여준 반응은 완전히 달랐다. 상황 1. 실천하고 싶은 작은 결심 한 가지를 찾아내서 실천 결과를 가능한 한 빨리 이메일로 제출하라. 대부분의 학생들은 일주일이 지나도 보고서를 제출하지 않는다. 상황 2. 실천하고 싶은 작은 결심 한 가지를 찾아내서 실천 결과를 반드시 오늘 밤 12시가 되기 전에 이메일로 제출하라. 대부분의 학생들은 그날 밤 12시가 되기 전에 보고서를 제출한다. 자녀가 숙제를 하도록 돕고 싶은가? 배우자에게 도움을 받고 싶은가? 부하 직원이 지시를 잘 따르게 하고 싶은가? 그렇다면 모호하게 요청하거나 지시하면 안 된다. 할 일을 명확하게 정해주고 데드라인을 분명하게 알려줘야 한다. 감사합니다.